제일약품 아까 가자님이 물어본 일단 제일약품을 보겠습니다. 제일약품을 왜 물어보신지 모르겠는데 매수 관점에 물어보신 건가? 어떤다고? 자, 차트를 공부한 분들이 일단 딱 보면 알 수 있는 거는 일단 모양 자체가 썩 이쁘진 않죠. 음. 음봉이 터질 때도 좀 거래량이 많이 실린 큰 음봉이 터졌고, 음, 그렇죠. 오른 이슈가 아마도 단발성 이슈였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제일약품이 제일약품 왜 올랐더라? 코로나 백신 기대감인데 신일제약 오르고 막 이러니까 같이 오른 거구나. 아, 딱히 얘가 뭐 백신을 만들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일양약품 오르고 신일제약 오르고 하니까 그냥 같이 예, 오른 것 같네요. 나파모스타트 임상승인. 뭐야, 얘도 뭐 만드나? 음, 딱히 이슈로는 직접적으로 뭐 치료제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화이자 관련 호재요. 화이자. 아, 화이자. 그럼 결국 얘도 뭐 만드는 약이 있나 보네요. 화이자라는 거 보면 뉴스엔 딱히 안 보여서. 음. 일단 뭔가 있으니까 그래 작업을 했겠죠. 네. 자, 화이자 호재라고 치고 예중돼서 나왔다고 칩시다. 아, 여긴가 보다. 그러면 아, 얘도 치료제 개발 이슈 붙은 거 보니까 뭔가 얘도 개발한다고 말을 하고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있겠죠. 자, 근데 위치를 한번 보자고요. 위치를. 자, 여기가 횡보하다가 첫 일 차 시세예요. 자, 그리고 떨어진 다음에 횡보했죠. 이 차 시세 줬어요. 횡보하다가 삼 차 시세. 보통 주식이 이렇게 세 번 정도 해먹으면 거의 세, 마지막에 이제 가장 파동이 크고 이 정도 해먹으면 거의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일단은 일단 이 그냥 그림만 딱 봤을 때는. 그리고 세 번째 폭도 좀 크고 얘는 그리고 올린 다음에 약간 음봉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얘도 일단 주도주는 아니잖아요. 그죠? 더 많이 갔던 종목들, 좋은 종목들이 좋았다긴 애매하지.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예. 다른 뭐 일양약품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자, 비교를 하면 일양약품은 이렇죠. 같은 어떤 코로나 지수로 올랐는데 얘는, 얘는 이제 관심 종목에도 넣어놨던 종목인데 고점을 어쨌든 뚫고 상승 흐름을 바꿔서 얘는 어쨌든 지금 음봉이 나왔을 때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제일약품 같은 경우는 현대약품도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지금 물어보신 거 보면. 자, 봅시다. 제일약품.
고점을 뚫었으면 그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얘는 일단 종목 특성이 뚫어주고도 밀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힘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거. 뚫고 여기도 한번 밀리고 뚫었는데도 불구하고 밀리고 또 밑까지 뺀 다음에 다시 올리고 이러잖아요. 그리고 밀리고. 확실히 일양약품보다는 약하죠. 흐름이. 음, 흐름이 약합니다. 자, 그리고 딱히 수급이 들어온 뭐 수급주로 보긴 힘들어요. 일단 그럼 개인들, 개인 세력 올렸다는 얘기고, 일단 물어보신 게 뭐 딱히 물렸다거나 단가를 안 쓰셨으니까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신 거라고 생각할게요. 여기서 사시면 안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음. 갭이 아침에 구 점 칠팔 떴어요. 음. 그러면 이렇게 갭이 뜰 때는 시가가 되게 중요해요. 아침에 흐름을 봤을 때 시가가 깨진 흐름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근데 얘는 이미 깨고 이제 내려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그래 대금은 음, 일단은 천억 단위가 맞네요. 예, 천억 단위가 맞아요. 칠천억. 그럼 얘도 관심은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종목을 고르는 기준을 볼 때 어쨌든 같은 섹터 중에서는 가장 강한 종목들로만 매매하려고 합니다. 음, 제일 약한 놈보다는. 그 얘는 지금 제약 치료제 쪽이 또 뭐 이런 신풍제약 뭐 이러면서 엄청 많이 해먹었잖아. 아, 여기 지금 신풍 얘기 오늘 드리려고 그랬는데, 자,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제약바이오 애들이 신풍도 그렇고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걔들이 일단 일 등 대장이고 얘들은 어떻게 보면 후속주란 말이에요. 후속주. 사만 오천 원에서 지수 맞춤에 했다고요. 아, 사신 걸 물어보신 건가? 아, 현대약품. 음, 아닌데? 아무개님은 사만 오천 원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사만 오천 원? 아, 여기 좀 챙기시지 그랬어요. 사만 오천 원이면 좋잖아요. 여기면 지금 치준 건데 사는 건 되게 잘 사셨네. 네, 사는 건 되게 잘 사셨어요. 그러면 챙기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봐요. 상한가 나왔잖아요. 상한가 나오면 좋죠. 일단 홀딩인데 당연한 건데, 음, 아, 제일요. 그래요. 다음날 아침에 어떤 식으로 보통 챙기냐면, 자, 상한가 계속 유지해서 갈, 얘도 그렇죠. 똑같잖아요. 패턴이. 일단은 종목의 이게 습관을 봐도 얘는 상한가 보내고 크게 띄운 다음에 그 다음부터 뭐 이렇게도 있지만 이런 같은 경우는 갭 띄워놓고 그 다음 못 올라가고 올라간 척 하다가 못 올라가고 밀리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쭉 내려왔잖아. 그럼 얘도 이럴 수 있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어야 돼요. 만약에 음, 만약에 이제 얘를 얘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런 모양이 있으니까 얘도 그럼 세력 이놈이 움직이는 흐름이 패턴이 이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고, 그럼 아침에 긴장을 하는 거예요. 봐서 갭을 구 퍼센트 띄었으면 사실 매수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매수해야 될 이유는 이렇게 딱 됐잖아요. 예. 오전에 이렇게 갭을 띄웠으면 여기를 아예 띄워서 위로 바로 치고 나가서 여기를 눌림 삼고 안 깨든지, 아니면 한번 깼을 때 회복이 되잖아요. 이렇게 첫 번은 왜냐면 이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회복이 돼. 그럼 여기서 자, 여기에서 무조건 돌파가 다시 나와서 이 위로 올려놔야 돼요. 이 종목이 오늘 정말로 갈 거면 여기에서. 근데 여기서 실패해 버렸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 수익을 들고 있던 사람도 여기서, 여기서 이제 조금 챙기고, 원래는 최고점이니까 여기서 치, 처음에 딱 쳐가지고 못 간 시점에서 한번 물량을 조금 챙겨요, 보통은. 근데 이제 내가 혹시 이게 오늘 잘 갈 수 있다 생각되면은 안, 좀 들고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홀딩을 알고 있다 생각이 든 사람은 그 사람들이 챙겨야 될 지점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첫 번째 바닥이 나오고 첫 번째 반등이 나왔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시가 돌파가 했는데 밀려버렸잖아요. 그럼 두 눈 감고 그냥 이 구간에서 챙겨야 돼요, 무조건. 오전에 여기를 첫 번째 돌파해서 회복이 안 돼주면 그 다음부터 힘을 못 쓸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 아, 이거는 약간 기술이기도 하고 경험이기도 한데, 저는 이렇게 이제 대응을 하니까, 그리고 잘하는 사람들도 다 이렇게 대응을 해요. 저는 사실 욕심이 별로 없어서 아침에 갭 뜨잖아요. 그러면 아, 쳐봐라. 내가 분명히 치고 이제 힘 없어지는 시점에 바로 그냥 이 정도에서 반 정도 때려요. 그냥 아침에 딱 치잖아. 근데 밀리려고 하잖아. 힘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나 아니면 다음 또 시도할 때 이런 데서 반 정도 챙겨버려. 그리고 이제 시가 안 깨면 들고 보자 했는데 만약에 이렇게 되는 거지. 시가 안 깨면 들고 보자 했는데 어 재수없어, 반 남은 게 시가 깨고 내려왔는데 얘가 안 줘. 그러면 좋아, 반등할 때 보자. 네가 다시 올라가는지 봐서 이게 이렇게 반등을 하다가 좋잖아. 여기까지는 그림이 좋잖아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까지 깨졌지만 사실은 여기서 대응해야 되는데 대응을 못했다고 가정을 하면, 시가 깰 때 대응을 하거든요, 이런 때. 근데 못했다고 가정을 하면 한 번에 반등을 봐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얘가 반등을 줬어. 분명히 팍 줬잖아. 근데 이게 반등했으면 올라가야지. 못 올라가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최종 대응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요 안에서 파랗겠죠, 다. 여기든지 요 안에서 어쨌든 다 처리가 돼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만약에 돌파해서 올라가잖아? 그러면 반 갖고 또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가 지켜주면 그대로 홀딩하는 거고. 대응법은 그렇고요. 예, 수력, 수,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분들은 대응은 그렇게 하면 되고, 여기 안 하니까 이까지 내려오잖아. 계속 떨어지잖아. 이제부터 힘 없잖아요. 계속 힘이 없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이게 매수 매도 심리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심리. 이 심리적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주식이라는 거는 어쨌든 이 종목은 뭐 기관 수급이 잡아준 종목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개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해먹은 종목인데, 개인들 심리도 개인들도 뭘 보겠어요. 차트 보고 다 한단 말이야. 요즘 똑똑해서. 근데 이렇게 첫 번째 당연히 시가 중요한 거 알고 쳤는데 밀리잖아요. 그 여기서 챙긴 분도 있고 못 챙긴 분도 있다 그러면 다음번에 받는 여기 기대감을 한번 줬잖아. 이 물량을 잡아가지고. 그런데 기대감을 줬으면 돌파를 해야 되는데 개인들이 그럼 여기서 따라 붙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못 지켜주고 밀려버려. 그럼 여기 돌파했을 때 갔던 애들도 던진단 말이에요. 던지고 실제로 이제 들고 있는 사람들도 아, 차트가 다시 이제 이까진 괜찮은데 안 이뻐지잖아. 안 이뻐지고 매물, 매도세가 강하네 생각이 들면 같이 던진다고. 그럼 여기서 이제부터는 올리려고 해도 쉽지가 않단 말이야. 계속 밀리지. 이거는 그렇게 챙겼으면 좋을 것 같고, 내일은 좀 오늘 안 좋죠. 안 좋게 끝났네. 십사 점 구네요. 십사 점 구 퍼센트 빠르게 끝났고, 음, 이게 기분 나쁜 게 이 종목이 앞에 과거도 그랬기 때문에 빼면은 바로 반등이 잘 안 주고 이렇게 밀리는 습성이 있는 종목이잖아요. 이렇게 봐요. 좀 한참 며칠 고생시키다가 한번 반등 주잖아. 얘도 며칠 고생시키다가 한번 반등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운이 나쁘면 또 며칠 걸릴 수도 있어요. 한번 뿅 해주는 데까지. 이제 그래서 사실은 빨리 이렇게 큰 장대봉이 나오면 무조건 이 장대봉 깨기 전 위에서 대응을 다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습관을 그렇게 들여야 돼요. 못해도 여기 장대봉 위에서 다 대응해줘야 돼요. 예, 뭐 그 다음부터 대응은 이제 본인의 능력이니까 하는 거고.